하면 할수록 더 어려웠던 주식, 뽀개고 뽀개서 알기 쉽게 만들어 드립니다. 하이루의 주식뽀개기.
우선 제약바이오라는 테마 자체도 실질적으로 <clears throat> 미안, 그 실적 관련된 부분이 존재를 해. 기대감이라는 측면도 있고, 그리고 실적 관련된 측면이라는 게 존재를 갖다 하는 건데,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꼭 메모해 놔야 되는 게 하나가 있어. 그게 뭐냐면 원외 처방이라는 용어야. 원외 처방이라는 용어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 이 원외 처방이라는 건 뭐냐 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의사 선생님한테 진료를 갖다 받잖아. 그리고 처방전을 갖다 받아가지고 나와서 약국에 가서 사지. 이걸 갖다가 원외 처방이라고 해. 그리고 원내 처방이라는 거는 병원에 입원했을 때 있잖아. 아니면은 링겔 맞던가 아니면 주사를 갖다가 맞던가 하는 거 갖다가 원내 처방이라고 하거든. 근데 제약사들이 매출을 갖다가 일으키는 건, 그치, 이 번 같은 거. 어. 정말 매출을 일으키는 건 뭐냐 하면 원외 처방이 하면 돼. 근데 이게 제약바이오에서는 가장 중요해. 왜 그러냐면 이것 가지고 제약바이오 관련해 가지고 그 의약품 업종이나 이런 부분에 실적을 갖다가 예상할 수가 있거든. 이게 왜 실적을 갖다가 예상할 수가 있냐면, 실질적으로 원외 처방, 핵심은 원외 처방이야. 원내 처방 자체는 별로 큰 의미가 없는 거고 원외 처방이거든. 의사 선생님이 어떤 약이 이렇게 딱 적어주면 솔직히 약국 가면 약사들이 그 약을 갖다 변경을 못 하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의사들한테 뭐 제약사가 로비한다. 무슨 로비를 하겠니? 원외 처방전에 지들 약 써달라는 로비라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게 딱 이렇게만 생각하면 되겠지. 원외 처방이 제약의 실적과 직접적인 연결이 된다. 야, 그러면 원외 처방 자체를 갖다, 그렇지, 많이 써달라는 거야. 원외 처방을 갖다가 우리가 사전에 데이터만 안다면 실적이 좋아지는 제약사를 갖다가 먼저 살 수 있겠다. 그지? 어? 원외 처방 관련해 가지고 무슨 약품, 그러니까 어떤, 어떤 병에 어, 무슨 약 자체가 많이 원외 처방이 되고 있다. 어, 그런 데이터만 먼저 알면, 응? 우리가 할 수 있겠다. 근데 이 데이터가 실은 공개가 된다라는 거. 어, 이미 사전에 데이터가 나와. 그 데이터를 갖다 가지고 애널리스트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이 어디 제약, 그러니까 뭐 종근당 제약 이 분기 실적이 좋아질 거다. 어, 그런 거 자체를 갖다가 하는 거거든. 음, 그거는 뭐 보는 사이트 자체가 뭐 통계청 가서 봐도 되고 보험협회 가서 봐도 되는 건데, 일단은 그건 중요하지 않아. 그거 일일이 찾아볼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원외 처방 데이터라고 해가지고 여러분이 검색을 갖다 하면 돼. 검색을 하면 거기에 사전에 정보가 더 다 빨리 나와. 그거 보고 그냥 그 종목 매수를 갖다 하는 그런 방식이 있는데, 중요한 건 원외 처방 규모 자체가 실질적으로 진료비보다도 증가율 추이가 더 높아. 그러니까 병원 가가지고 요즘에는 병원에서 어떤 치료를 갖다 받기보다는 약을 갖다 이렇게 원외 약국에서 이렇게 사는 경우가 되게 많다는 이야기가 되겠지. 어. 그래서 약국 진료비 자체가 서서히 더 증가하고 연평균 성장률 자체가 오 점 삼 퍼센트 정도라고 이야기를 해. 그럼 연평균 오 점 삼 퍼센트라 그러면 제약 관련된 큰 제약사들 같은 경우에 되게 좋겠지. 음, 그런 부분. 그 나올 때가 매 월마다 나오거든. 음, 그거 딱 해가지고 그 중에서 그러니까 일 위 제약사가 어딘지 딱 체크해 놓고 있다가, 어? 지금 같이 이렇게 막 빠졌을 때 계산이 어떻게 돼? 개꿀. 그러니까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기대감에 의해서 상승하는 게 맞아. 그게 분명히 맞겠지. 근데 이 기대감에 의해 가지고 상승하는 부분 자체를 일정 수준이 가가지고 실적 관련해서 내가 그랬지. 조심해야 될 게 있다고. 각 분기 그러면 삼월 십오일 정도가 되면 어떻게 돼? 그때 올라갔던 테마는 그때쯤 돼서 정리하는 거야. 그리고 유월 십오일 인근이 되면 어떻게 돼? 이번에 당해봤잖아. 남북경협이고 아니면 제약바이오고, 어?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그러니까 삼, 막 달력에다가 빨갛게 동그라미 해가지고 메모해놔. 삼월 십오일 조심하자, 유월 십오일 조심하자, 구월 십오일 조심하자. 어, 무조건 요때는 테마주를 갖다 빼야 돼.
여러분은 지금 주식 격파 하이루의 주식 뽀개기를 시청하고 계십니다.